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 다니엘 기도 후엠아이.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 강아지 성도냐 고양이 신자냐, 나는 누구인가, 누가 주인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의 선포가 있었다. 강아지는 주인을 위해 순종하며 헌신하며 충심을 가지고 주인을 섬긴다고 한다. 반면에 고양이는 잘해주면 자기가 잘나서 잘해준 줄 알고 더 교만하다고 말한다. 그러면서 오늘 강아지와 고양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종류의 하나님이 보시는 신자인가를 말씀하셨다. 성도의 삶, 신자의 삶, 하나님이 보실 때 나의 믿음, 즉 나는 성도인가 아니면 신자인가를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나는 모시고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주인인가를 생각해 보았다. 목사님 말씀처럼 나는 내가 주인이 되어 있었다. 조건 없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다. 나에게는 조건이 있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 담임 목사님의 말씀의 선포를 듣는 등 순간 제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조건이 있는 믿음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한 저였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아멘. 주여 그랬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주님도 바라보고 하나님도 바라보았어야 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신실한 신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신실한 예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